다음 발표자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금융 분야 클라우드 서비스 이용 규제와 개선 방안. 네. 장나경 교수님과 김민희 선생님 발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한국IT서비스학회 춘계학술대회에서 금융 분야 클라우드 서비스 이용 규제와 개선 방안에 대한 논문 발표를 맡은 고려대학교 정보보호대학원 소속 김민희입니다. 먼저 논문의 목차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제 논문은 크게 서론, 본론, 결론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서론에서는 연구의 배경 및 목적, 연구 방안에 대하여 소개하고 있습니다. 본론은 금융 클라우드 법 개정 현황 및 금융 분야 서비스 이용 가이드에 대한 주요 쟁점사항, 금융 분야 클라우드 이용 시 문제점이 포함된 이용 계약 현황과 이에 대한 개선 방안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결론에서는 논문에서 다룬 주요 내용을 정리하고 학술적, 정책적 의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 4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이해서 인공지능, 빅데이터, 사물인터넷, 클라우드 등 핵심 기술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클라우드는 현재 기업의 비즈니스에 이런 핵심 기술들을 연결하는 역할을 담당하고 있어 비즈니스 혁신을 추진하기 위한 방법으로 그 활용과 수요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클라우드 서비스를 활용하게 되면 물리장비 도입 시 고려했던 확장 비용을 줄일 수 있어 경제적인 면에서도 이점이 있고 필요시 온라인 콘솔을 통해 쉽게 배포가 가능하다는 점에서 유연하고 효율적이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금융권에서도 클라우드 사용에 대한 니즈가 지속적으로 증가함에 따라 2019년 1월 전자금융 감독 규정이 개정되었고 이에 따라 클라우드 환경에서도 개인정보를 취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금융보안원에서도 클라우드 활성화를 위해 금융 분야 서비스 클라우드 컴퓨팅 서비스 이용 가이드를 만들어서 배포하였지만 가이드에서 권고하고 있는 사항을 준수하려면 실질적인 서비스 이용에 많은 어려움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본 연구에서는 금융권 클라우드 컴퓨팅 관련 주요 법 개정 사항과 문제점을 기반으로 클라우드 서비스 시장 현황과 계약서 작성 시 어려운 부분, 그리고 계약서 유형, SLA 항목, 안정성 평가에 대한 개선 방안을 통해 정책적인 제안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본 논문의 키워드로는 금융 클라우드, 금융권 클라우드 서비스 이용 가이드라인, 클라우드 평가 인증, 클라우드 보안 위험, 클라우드 SLA가 있습니다.
이어 논문의 주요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2019년 1월 전자금융 감독 규정이 새로 개정되면서 개인신용정보, 고유식별정보를 클라우드에서 다룰 수 있게 되었고, 금융 분야의 모든 서비스를 보안원에서 가이드한 건전성 안정성 평가를 거치게 되면 클라우드 환경에서 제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칫 보면 클라우드 서비스 이용 기준이 완화된 것처럼 보이지만 개정 전과 달리 중요도가 낮은 시스템일지라도 평가를 거쳐야 된다는 점에서 오히려 불편사항이 발생했다는 의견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중요 정보를 처리하는 시스템을 클라우드에서 운영할 경우 사고 시 법적 분쟁, 소비자 보호, 관할권 등을 고려해야 하며 이에 따른 보고 의무 또한 강화되었습니다. 금융업계에서는 디지털 transformation을 필두로 위해 클라우드를 검토하는 회사가 늘어나고 있으며, 이에 따라 은행을 필두로 카드사, 보험사 등에서도 클라우드로 시스템을 이관하는 경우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신규로 런칭하는 디지털 손해보험사들 같은 경우에는 기간계를 포함한 전사 시스템을 클라우드 환경에서 운영하게 되며 금융 클라우드 활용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서비스 이용 가이드에 따라 안정성 평가를 진행하게 되는 경우 국외 사업자의 경우 추가 보호 조치 항목에 대해 여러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금융권 통합보안관제 수행체계 지원, 취약점 분석 평가 수행체계 지원, 합동 비상대응 훈련 지원 등의 항목이 있습니다. 또한 클라우드 서비스 계약 시 서비스 이해관계자들의 계약관계, 보안사고 발생 시 책임 분배 문제, 재위탁 관련된 이슈 등이 발생할 수 있으나 금융 분야 서비스 이용 가이드에서는 클라우드 서비스 제공자와 금융회사 간의 계약을 위주로 작성되었기 때문에 이에 대한 추가적인 보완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클라우드 서비스 제공자가 서비스 가용성 등 부분적인 책임 사항에 대해서만 크레딧이라는 요금 제도를 통해 보장하고 있는 부분도 실질적인 개인정보 위협에 대한 관리가 쉽지 않다는 이슈로 남아 있습니다. 따라서 본 논문에서는 표준 계약서 항목 제시, SLA 제공 범위 확대, 안정성 평가에 대한 개선이라는 큰 세 가지 측면에서 개선 방안을 제시하였습니다. 먼저 클라우드 사업자들이 가이드상 반드시 명시되어야 되는 부분을 표준화된 계약서로 제시를 함으로써 금융회사가 클라우드 도입 시 계약서 검토에 소요되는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해당 계약서 작성 시 반드시 포함되어야 되는 사항은 클라우드 이해관계자들의 각자의 역할과 공동의 역할에 대해 서비스 제공 범위를 분배해서 명확하게 제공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SLA는 서비스 제공자와 이용자 간 법적 효력이 있는 계약서로서 대상 서비스의 책임 소재를 명시하고 제공하는 서비스에 대한 신뢰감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현재 대부분의 클라우드 사업자들은 가용성이라는 부분적인 책임 사항에 대해서만 SLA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포함 대상을 확대하고 측정 지표를 정량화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가용성과 더불어 데이터 백업 및 복구, 고객 지원, 손해배상, 서비스 장애, 보안 등 각 서비스에 대한 구체적인 SLA 범위를 지정하고 이에 대한 정기적인 점검을 통해 비용 처리를 진행함으로써 책임관계를 보다 명확히 하고 서비스에 대한 안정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클라우드 도입 시 가장 큰 허들인 안정성 평가에 대한 개선 방안입니다. 먼저 다수의 클라우드 사업자들이 보유한 ISO 27001, ISMS 인증에 한국의 규제들을 만족하기 위한 가상화 보안, 취약점 분석 등 추가 통제 항목에 대한 평가 기준을 제시한 다음에 이것을 만족한다면 기본 보호 조치와 추가 보호 조치 일부 항목을 면제하는 인증 범위 확대 고려 방안입니다. 또한 금융당국의 역할을 확대하여 현재는 각 금융사별로 진행하고 있는 CSP 안정성 평가를 공유할 수 있는 기반을 만들고 비상대응 훈련, 취약성 평가를 공동으로 진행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방안도 제시하고 있습니다. 위의 사항이 개선된다면 가이드의 규제로 인해 클라우드 도입을 망설이고 있는 금융회사들의 참여를 이끌어내서 금융 분야의 클라우드 서비스 이용 확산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번 연구는 감독 규정 개정 이후 중요정보를 클라우드상에서 서비스하는 데 있어서 여전히 어려움이 있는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으며, 클라우드 계약 시 발생할 수 있는 문제점을 표준 계약서 항목 개선, SLA 범위 확대, 안정성 평가에 대한 개선 등을 통해 해결 방안을 제시하고자 하였습니다. 따라서 이 연구는 학술적으로 금융 클라우드를 도입하고자 할 때 문제가 될 수 있는 보안 위협을 고려하고 신속하고 안전하게 클라우드를 도입할 수 있는 방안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정책적인 관점에서도 금융 클라우드 컴퓨팅 환경 활성화 방안 및 적절한 규제 개선을 위한 정책 자료로서 활용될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합니다. 제 발표는 여기까지입니다. 논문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질문이나 코멘트 있으면 해주세요. 정보보호대학원이신 거죠?
네, 맞습니다.
네, 굉장히 좀 관련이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아무래도 금융 클라우드니까 좀 그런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발표 잘 들었고요. 저는 조금 질문이 있는데, 네, 채팅에서 질문이 왔어요. 네. 마구 올라오고 있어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네. 금융 클라우드에 대한 안전성 평가는 어떤 기관에서 진행되는지 궁금합니다.
네. 금융 클라우드의 안정성 평가는 금융보안원에서 제시한 기준에 따라서 금융보안원에서 수행을 지원을 하기도 하고, 원칙적으로는 금융회사와 클라우드 서비스 제공자 간에서 자체적으로 진행을 하는 것을 기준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지금 약간 이제 이게 조금 더 느리게 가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읽어드리면 이제 방송이 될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발표 잘 들었습니다. 금융권 클라우드 서비스의 쟁점과 문제점 개선 방안을 제시해 주셨는데요. 혹시 계약서 개선, 평가 개선 등 외부적으로 가해지는 절차에서 발견된 문제점과 개선 방안 외에 금융권이라는 특정한 분야에서 클라우드 서비스가 갖는 기술적인 문제점과 이에 대한 개선 방안은 말씀하신 거 외에 금융권이라는 특정한 분야다 보니까 예.
네. 네, 현재 지금 금융권에서 클라우드 도입이 가장 지체되었던 이유 중 하나는 금융권 클라우드 환경일지라도 금융권의 규제와 동일한 규제를 받는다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따라서 망분리라든지 보안 솔루션 도입 아니면은 평가에 대한 주기적으로 비상대응 훈련을 취해야 된다든지의 문제점들이 있어서 지금까지 어려움을 겪고 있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아무래도 그게 사실은 제일 그렇던, 그러니까 아까 프라이버시 앞에 이제 스마트 모빌리티 얘기하면서도 나왔는데 사실 보면은 누군가가 그걸 가지고 있어야 된다면 중앙에서 갖고 있는 거를 항상 더 그걸 얘기하잖아요.
<laughs> 네.
그래서 그러면 조금 그래도 안전할 것이다 이런 것들이 있어서 예, 그런 것 같고 또 질문이 나왔어요. 안녕하세요. 발표 잘 들었습니다. 규제와 규정 준수, Regulation and Compliance의 과제의 대처 방안이 궁금합니다. 네. 약간 앞부분하고 좀 연결이 되는 것 같죠? 네. 특별히 그런 regulation이랑 compliance 관련해서 답변이 좀 된 것 같죠? 앞부분에서.
네.
네. 네. 이 뒤에 들어와서 아마 앞부분에서 답변이 좀 된 것 같고요. 저는 좀 그게 궁금한 것 같아요. 이제 블록체인을 하잖아요. 그리고는 퍼블릭이 아니라 프라이빗 블록체인을 하게 돼서 그거를 했을 때 이제 그런 클라우드는 근데 사실은 이제 또 그래도 이제 가지고 있는 그게 있는 거고 약간 블록체인하고는 개념이 좀 다르잖아요.
네. 네.
혹시 연구자가 그걸 하시면서 그런 차이점이나 향후 좀 금융권에서 프라이빗 블록체인을 가지고 하는 게
어, 죄송합니다. 제가 그 범위까지는 아직 관심이 이렇게 연구해 본 적이 없어서 해당 부분에 대해서는 답변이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아마 이제 논문 하시게 되면 그런 질문이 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리뷰어들이. 네, 제가 리뷰하고 하니까 네, 조금 준비를 그런 부분은 조금 추가해.
네, 네. 향후 연구에서 그 부분을 포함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플로어에서 질문 있으신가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발표 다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